반갑습니다. 메이커즈 수학 강사 리즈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Summer Break 때 열리는 저의 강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리즈기이고 어, 저는 버지니아에서 학교 교사로도 일하고 압구정에서 학원 강사로 일하면서 어, 학생들이 test prep과 지피에이가 동시에 준비될 수 있는 textbook을 연구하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SAT one Math 클래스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SAT one Math 팔백 점 만점이 나오려면 제대로 공부하셔야 합니다. One wrong answer가 ten points off이기 때문에 모든 개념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실수 없이 풀어야 하는 것이 SAT one Math입니다. 어, 그래서 팔백 점을 위해서는 첫 번째로 SAT에 잘 나오는 eight major topic 제대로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봐야겠죠. 근데 학생들이 어, 쌤, SAT one Math는 쉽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고 one Math를 개념을 공부를 하지 않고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팔백 점이 안 나오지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대부분 모르는 주제가 geometry랑 statistics인데 그 두 가지 주제까지 제대로 아는 친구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geometry, statistics까지 두 가지 주제를 잘 알아야 팔백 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머님들께서 저에게 어, 저희 아이는 수학을 잘하는 편인데 SAT 팔백 점은 왜 이렇게 어렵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 이유는 attention to detail이라는 습관이 형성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디테일을 고려를 해서 문제를 잘 읽어야 하는데 문제를 잘 안, 안 읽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도 가끔은 SAT one Math 테스트가 이게 수학 question인가 라고 의문이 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테이블에 주어진 유닛과 문제에서 물어보는 유닛을 다른가 같은가 잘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런 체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면서 디테일을 고려하는 습관, 그래서 attention to detail 이 습관을 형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이라도 어, SAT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어, 문제를 잘 읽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어, 내년부터는 international test가 디지털 테스트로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테스트 problem 유형이 그렇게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higher level의 문제는 포함이 될 것인데 그 부분은 trigonometry in unit circle 그리고 geometry 응용 문제에서 더 추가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년이나 내년 테스트를 준비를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trigonometry 그리고 geometry는 좀 더 깊게 어, 개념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SAT one Math 개념반과 문제풀이반이 따로 있습니다. Mock test를 봤을 때 below 칠백다 그런 친구들은 개념반을 추천을 드리고 above 칠백다 그런 친구들은 문제풀이반을 추천을 드립니다. Below 칠백 나오는 이유는 어, 여덟 가지 토픽 중에서도 특히 function에 관한 주제, linear function, quadratic function, exponential function 이 세 가지 function이 잘 정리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function만 잘 정리가 되어도 above 칠백 충분히 가능합니다.
문제풀이반은 그러면 mock test만 하냐? 아닙니다. 개념 정리를 하면서 mock test 주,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거의 수업 막바지 이르렀을 때는 한두 문제 틀리는데 그 틀리는 한두 문제 가지고 어, 계속 왜 틀리는지 연구를 하면서 팔백 점이 나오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geometry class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Geometry를 잘하기 위해서는 algebra와는 좀 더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Geometry는 definition, theorem, property들을 이해를 한 다음에는 암기를 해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보시는 example은 two triangle이 congruent 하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문제인데 statement를 쓰고 각각 statement마다 reasoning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reasoning을 쓴 것을 보면 definition of right triangle, reflexive property of congruence, H L congruence theorem 이런 것들을 써야 하는데 이해를 넘어서 이 이름들을 외워야 proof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 저는 학생들을 이해를 하는 거 이해를 우선 하면 어, 열심히 definition, property들을 암기를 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이티랑 에이엠씨는 여러 가지 geometry 주제들 중에서도 특히 similar triangle, angle relationship, 그리고 segment relationship in 어, circle이 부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주제를 배울 때는 AMC 문제 그리고 SAT 문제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Algebra 투 어, 강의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Algebra 투는 어쩌면 American Mathematics Curriculum 중에서 제일 중요하고 잘 배워야 하는 주제입니다. 어, 에스에이티나 ACT 그리고 에이엠씨가 Algebra 투가 기본이고 Pre-Calculus, AP Calculus로 이어지기 때문에 Algebra 투를 사실 잘 배워놓아야 수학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lgebra 투에는 어떤 주제들이 있느냐? A function, sequence, trigonometry, 그리고 probability, statistics이 있습니다. 이 주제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데 하나같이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어떻게 하면 쉽게 배울 수 있을까, 그리고 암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probability, statistic은 calculator 사용이 중요합니다. Calculator를 사용을 해서 푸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calculator를 사용해서 이 문제들을 푸는 법을 어, 알려주고 미리 암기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많이 알려주시지 않아서 미리 이런 부분들을 알고 가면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훨씬 수업, 어, 수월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P Calculus 에이비 비씨 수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AP Calculus 에이비 비씨 어, Summer에 열리는 이 수업은 에이비와 비씨의 공통된 주제 위주로 수업을 합니다. Calculus를 어, 쉽게 배우려면 사실 Pre-Calculus 때 배웠던 trigonometry function 그리고 identity, logarithmic function, 어, piecewise function을 잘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을 어, 제대로 암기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리뷰를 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개념반이라고 그래서 어, AP Calculus 테스트 문제와 문제풀이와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처음 개념 배울 때부터 AP Calculus 테스트 문제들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개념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문제는 AP Calculus 에프알큐 문제 있는데 Use the definition of continuity to explain your answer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continuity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definition of continuity를 써야 합니다. 이 definition은 처음에 어, 개념을 배울 때 배운 definition이죠. 그래서 처음에 개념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문제풀이도 쉽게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alculus가 사실 방대한 내용을 다루지만 학교에서나 테스트에서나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때 중요한 개념 위주로 배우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학교와 이제 AP 테스트에 어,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 위주로 예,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저의 summer 스케줄은 Geometry는 총 십이 회, Algebra 투는 총 십사 회, 에이비, 비씨는 십오 회, 그리고 SAT 개념반이나 문제풀이반은 팔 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스케줄은 메이커즈 어학원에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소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즈기였습니다.